안녕하십니까. 천음태공입니다. 날씨가 매우 덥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건강에 조심들 하셔야 되겠습니다. 수련자도 이 건강에 굉장히 주의를 <laughs> 해야만 됩니다. 이런 수련의 세계로 처음에 입도하실 때에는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을 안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죠. 어떤 분은 굉장히 병으로 많이 시달리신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은 뭐 이렇게 어떤 영적으로 영들에 의해서, 신이죠. 신들에 의해서 굉장히 고통을 받는 경우도 계시고, 또 더러는 어떤 분들은 경제적으로 파탄이 와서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궁핍한 생활을 해야만 되는 그런 어려움도 겪고 계시고, 또 더러는 또 이게 막 복합적으로 겸해서 오시는 분도 있어요. 어떤 분은 또 인간적인 관계에서 굉장히 문제가 많이 발생해서 곤란을 겪는 그런 일들도 많이 계시죠. 초기에는 입도하셔서 수련하는 초기에는 이 모든 것들이 내가 수련을 이루어서 그 무언가를 성취하는 것을 못하게 방해하는 거예요. 누가? 마신들이요. 대장은 마신이죠. 그 마신 밑에 수많은 악신이 있고, 그 악신 밑에 수많은 악기들이 있고, 또 악기들의 지배를 받는 또 보통 이런 기들이 굉장히 많죠. 근데 이들의 존재는 다 음신이라는 거예요. 음신. 우리가 신에 대해서 수련자는 반드시 이 신에 대해서 아셔야만 됩니다. 수련을 하시면서 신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면 굉장히 어려움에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크게는 이 음신들의 정체에 대해서 정확히 아셔야 돼요. 이 음신들은 이 높게는 마신, 가장 높은 것은 마신이죠. 마신. 마신들은 허공을 지배하고 있어요. 허공을. 즉, 우리가 보통 사람들이 말하는 하늘이라고 말하는 그 하늘과 사람들이 발을 딛고 살아가는 이 땅 사이에 있는 공중이죠. 공중, 허공을 장악하고 지배하는 세력들은 음신입니다. 음신.
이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늘이라고 표현했을 때 그 하늘과 무속 세계에서 또는 일반적인 그 세속에서 말하는 하늘이라고 표현되어진 그 하늘에는 개념이 좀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 제가 방금 음신들이 공중을 장악하고 있다겠죠. 공중을 지배하고 있어요. 즉 하늘 아래와 땅 사이에 있는 공간을 지배하고 장악하고 다스리고 있는 존재들은 마신들이에요. 마신들. 그런데 무속이나 세속이나 일반적인 사람, 수련을 하지 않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이해하고 있는 하늘은 바로 이 공중을 말해요. 이 공중을. 즉 음신들이 장악하고 지배하고 있는 세계를 하늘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리고 그 음신들을 이름을 붙여서 음신들이, 수많은 음신들이 존재할 거 아닙니까? 그 음신들에게 어떠한 이름들을 붙여서 그 신을 이렇게 섬기는 그런 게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 게 현실이죠. 그런데 수련계에서 말하는 하늘은 이 음신계가 지배하고 있는 하늘이 아니고, 사실 음신계가 지배하고 있는 이 공간은 하늘이 아니고요, 그냥 허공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 허공 위에 비로소 하늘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련에서 말하는 하늘은 음신계의 세상을 넘어서 그 밖에 시작되는 하늘부터 하늘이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적어도 수련을 하신 분들이 하늘이다 또는 천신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말을 하고 표현을 할 때는 양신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양신, 밝은 신, 즉 음신의 세계를 넘어선 하늘부터 그 위로 하늘이 굉장히 많이 존재를 해요. 자, 우리가 사는 이 황극의 세상, 제가 언젠가 한번 말씀드렸어요. 우리와 같은 이렇게 물질로 이루어진 세상이 존재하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 사람처럼 이렇게 흙으로 주 원소가 흙인 경우, 주 원소가 흙인 경우에 이러한 몸을 가지고 사는 인간계가 크게 네 개가 있다고 그랬어요. 동, 서, 남, 북 해가지고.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인간계가 바로 남쪽에 있는 인간계입니다. 그러면 동쪽에 인간계도 있고 서쪽에 인간계도 있고 북쪽에 인간계가 있겠죠. 우리가 사는 이 인간계, 남쪽의 인간계에 살고 있는 사람의 몸은 흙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흙으로, 원소가.
그리고 이곳에 사는 모든 육체를 가진 존재들은 기본 원소가 다 흙이죠. 자, 보면은 우리가 짐승들 있죠. 짐승들. 우리와 같이 사는 짐승들. 다 우리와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머리, 몸통, 팔, 다리. 그렇죠. 기본적으로. 그리고 뼈가 있고, 그 다음에 살이 있고, 그 다음에 가죽이 이렇게 있고, 그 안에 피가 돌고, 모든 원리가 같아요. 원리가 같아. 그 다음에 짐승보다 그 아래 단계에 있는 곤충, 뭐 이렇게 물고기 한번 봐보십시다. 다 똑같죠? 그 다음에 곤충보다 더 아래 단계에 있는 바닥에 이렇게 기어다니는 것들 한번 봐보십시다. 그것도 다 똑같죠? 심지어는 식물도 똑같아요. 식물도. 이제 이걸 육체라고 그러죠. 육체. 육체. 이 사람은 음신이 육체를 입고 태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현재 눈에 보이는 이 몸은 육체죠. 육체. 수련 세계에서는 신과 육체가 없는 음신이 이 신과 그다음에 육체가 있는 이런 사람, 그리고 진짜 이 음신들 세계를 넘어선 하늘에서 존재하는 신들이라고 불리는 그 신들이 양신들인데, 굉장히 이게 중요한 문제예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 음신을 넘어선, 음신 세계를 넘어선 진짜 하늘이 시작되는 그 하늘 세계에 사는 신들은 다 육체가 있어요. 이 말에 굉장히 황당해 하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만은, 여러분들한테 이 말은 꼭 해드리고 싶어요. 육체가 다 있어요, 신들이. 신들 중에 육체가 없는 존재는 음신들이에요, 음신들. 이 음신들만 육체가 없어요. 우리와 같은 육체를 가지고 사는 이 인간계가 있는가 하면 인간계를 이제 넘어서죠. 여기서 인간계를 넘어섰다고 표현할 때 공중, 허공을 넘어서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신의 세상이 펼쳐지는 거죠. 하늘의 세상이 펼쳐지는데, 우리와 같은 육체, 이러한 육체, 물질로 이루어진 육체를 입고 사는 신들의 세상이 6개가 있어요. 6개가. 육천이 존재하는 거죠. 육천이.
그게 이제 물질계의 하늘인데, 우리는 물질계의 인간계고 물질계의 하늘과 물질계의 인간계 사이에 음신의 세계가 존재해요. 근데 음신들은 육체가 없어요. 육체가 없고 이 음신들이 육체를 입고 태어나려면은 인간의 몸으로 태어나든지 짐승의 몸으로 태어나든지 곤충의 몸으로 태어나든지 물고기의 몸으로 태어나든지 해야 되겠죠. 어쨌든 음신의 세계를 딱 넘었으면은 이제 진짜 하늘의 세상이 쫙 펼쳐지는데, 이 하늘은 6개의 하늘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하늘 또한 다 물질계의 하늘입니다. 물질계의 하늘이에요. 그래서 그 물질계의 하늘에 사는 존재들이 있는데 그들이 바로 우리가 신이라고 표현되어지는 존재들인데 이 사람들도 다 육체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 사람처럼. 기본 형태는 사람하고 똑같아요. 다만 이 신들이 입고 있는 육체는 우리하고 조금 달라요. 원소, 기본 원소가 달라. 그래가지고 이 6개의 하늘에 있는데 그들이 인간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살 수 있는 시간은 인간의 시간보다 훨씬 더 길죠. 장구한 세월을 살게 돼요. 제가 아는 선지식에 의하면 물질계 바로 위에, 음신계 바로 위에 존재하는 첫 번째 하늘, 그 하늘이 육체를 입고 사는 신들이 약 500년 정도 살아요. 육체가 500년 정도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늘이 1000년, 그 다음에 하늘이 2000년, 그 다음에 하늘이 4000년, 그 다음은 8000년, 그 다음은 16,000년. 그러니까 사람과 같은 물질계의 하늘에서 사는 천신들 중에서 가장 오랫동안 장수할 수 있는 육체는 인간 시간으로 16,000년의 세월을 살 수 있는 몸을 입고 사는 신들이 있는 거죠. 이러한 내용은 고대 인도의 경전 중에 하나인 베다 경전에 보면 굉장히 좀 자세하게 기록되어지고 설명되어져 있어요. 베다 경전입니다. 베다 경전. 산스크리트를 고대에 사용했던 존재들로 우리가 알고 있죠. 근데 이 물질계의 하늘에서 살고 있는 이 존재들도 수명이 다 있어요. 그들은 100% 다 육체가 있습니다. 방금 제가 육체의 수명까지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제가 알고 있는 이 선지식이 100% 확정적으로 정확하다는 말씀은 드릴 수가 없어요. 다만 대충 그 정도 산다는 정보를 제가 갖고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인간이 우리는 100년 살면 엄청난 장수를 하잖아요. 근데 첫 번째 물질계 하늘은 우리보다 5배를 더 살잖아요. 500년을 사니까 그 다음 2단계 하늘은 1000년을 살고, 그 다음은 2000년을 살고, 그 다음은 배로 뛰는 거죠. 4000년을 살고, 그 다음은 8000년. 가장 높은 물질계 하늘에 사는 이 존재들은 16,000년을 사니까 어마어마한 존재들이죠. 16,000년을 사는 존재가 인간의 삶 100년을 놓고 봐보세요. 100년이 얼마나 하찮은 것인가. 그리고 몸의 구성, 우리는 기본적으로 흙으로 이루어져 있지만은 이 존재들의 몸을 이루고 있는 것들은 또 달라요. 그러니까 칼로 우리는 베어지잖아요. 근데 이 세상에 사는 가장 낮은 하늘에 사는 존재들의 몸은 칼로 벨 수 없을 수도 있어요. 칼이 안 먹히는 거죠. 우리 물질계에서, 우리 현재 인간계에서 가장 강하다는 철, 이 철로 만들어진 어떤 칼이나 이런 걸로 몸을 벨 수 없는 그런 강한 몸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심지어는 그 1단계의 어떤 하늘의 몸을 입고 있는 존재들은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무기, 총, 막 이런 걸로는 해칠 수 없는, 만약 16,000년을 사는 가장 높은 단계의 물질계의 하늘에 사는 그런 존재들이라면은 우리가 현재 지상에서 가지고 있는 이런 미사일이나 어떤 그런 것으로도 해칠 수 없는 그러한 몸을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강력한 몸이죠. 미사일로 공격을 맞아도 끄떡 안 하는 그런 몸을 가지고 사는 그러한 존재들이죠. 자, 여기까지가 이제 물질계의 하늘에서 사는 신들이에요. 신들. 인간 입장에서 봐서는 신들이죠. 신들. 과거에는, 아주 오래된 과거에는 이 물질계의 하늘에 사는 신들이 실제로 우리 인간하고 거의 흡사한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모습으로 인간 세상에 이렇게 내려와서 인간들하고 함께 살았던 기록들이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안 믿으시겠지만은 물질계의 하늘에 살았던 존재들이 인간계에 내려와서 인간과 똑같은 모습으로 인간하고 같이 살았던 그러한 내용들이 또 그러한 흔적들이 현재 지구의 역사에 굉장히 많이 남아 있어요. 인도에만 많이 남아 있는 게 아니고 이것은 전 세계적으로 많이 남아 있는데, 다만 이들이 어떠한 이유로 어떤 시점에서 다 인간에서 떠나갔어요. 그리고 인간 세상은 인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인간 세계의 개입을 최대한 자제하는 그러한 어떤 문제가 발생했던 거죠. 그 문제가 정확하게 무엇인지 제가 지금 오랫동안 추적하고 있습니다만은 정확하게 저도 어떤 선지식을 아직 득하지는 못했어요.
이러한 물질계의 육체가 존재하는, 물질의 육체를 입고 사는 그러한 하늘의 신들이 사는 세상을 넘었으면 이제 태극의 하늘이 존재를 하게 돼요. 이 태극의 하늘은 빛으로 이루어진 몸을 받고 사는 곳이에요. 좀 틀리죠? 물질계의 하늘에서 사는 천신들의 몸은 다 물질로 이루어져 있으되 인간의 몸을 이루고 있는 구성 원소하고 달라서 훨씬 인간보다 강력한 몸들을 입고 있다. 그래서 가장 높은 단계에 있는 그 물질계의 천신들의 몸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미사일이나 심지어는 핵폭탄으로도 파괴가 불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이러한 존재들이 사는 하늘을 넘어서면 이제 두 번째 하늘이 나와요. 그 두 번째 하늘이 바로 태극의 하늘입니다. 이 태극의 하늘은 18개의 하늘로 되어 있어요. 하늘 중에서 가장 많은 하늘을 차지하는 것이 이 태극의 하늘이에요. 태극의 하늘에 사는 모든 천신들은 다 빛의 몸을 입고 있어요. 그들도 다 육체가 있어요. 근데 그 육체가 물질계의 육체와 같은 원소가 아니고 완전히 전혀 다른 기본 원소가 빛이에요. 빛. 그것도 플라즈마 광선으로 되어져 있는 그러한 빛의 몸을 입고 사는 천신들이죠. 18개의 하늘이 있으니까 가장 낮은 하늘부터 가장 높은 하늘과의 이 사이에가 엄청난 갭이 있는 거죠. 가장 낮은 곳에 있는 그러한 빛의 몸, 그것이 바로 우리가 진기 수련을 통해서 대주천을 완성하고 양신을 획득하면은 비로소 태극의 하늘로 입성해서 받는 첫 번째 빛의 몸이에요. 이게 태극의 18개의 하늘 중에서도 가장 낮은 첫 번째의 몸을 받는 거죠. 그러면은 태극의 하늘에 살고 계신 다른 천신들의 그 빛의 몸은 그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찌겠어요? 엄청난 상상을 초월하는 거예요. 그 빛이. 위로 올라갈수록 빛은 강하고 밝으며 열기는 훨씬 더 강렬하죠. 수명은 어떻게 되겠어요? 수명은 물질계의 하늘의 가장 높은 하늘인 여섯 번째 하늘이 1만 6천 년을 산다고 하면은 태극의 하늘에 사는 빛의 몸들은 최소한 그 단위가 억 단위예요. 억 단위 수명이.
이제 억 단위인데 이곳 역시 배로 뛰어, 배로. 제가 알기로는 가장 낮은 단계에서 사는 빛의 몸이 10억 년 이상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10억 년 이상을 사는 몸을 소유하고 산다고 했을 때 그 소유자가 우리 인간계의 인간을 봤을 때 인간의 수명 가장 장수한 게 100년이잖아요. 100년 사는 사람의 삶을 가치를 어떻게 평가하겠어요? 만약에 이것이 배로 뛴다고 해봅시다. 배로 뛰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얼마예요? 100억. 그 다음에는 <laughs> 뭐 상상을 초월하죠. 태극의 어떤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천신이 인간의 삶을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하루살이도 안 되는 거예요, 실제로. 근데 이러한 태극의 빛의 몸이 사는 세상 18개의 하늘을 지나면 그 다음에 하늘이 또 있어요. 그게 이제 세 번째 하늘이죠. 세 번째 하늘을 가리켜서 무극의 하늘이다 그런 거예요. 무극이다 그래요. 무극의 하늘은 네 개로 되어 있어요. 네 개로. 네 개로 되어 있는데 무극의 하늘에 사는 천신들도 다 육체를 입고 있어요. 이것은 처음 들어보신 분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이 무극의 하늘에 살고 계신 분들의 천신들의 몸은 또 그 근본 원소 구조가 완전히 또 달라요. 물질계의 천신들은 기본 구조가 다 물질이잖아요. 그래도 그다음에 태극에 사는 천신들의 몸은 다 구조가 다 빛이잖아요. 근데 무극에 살고 계시는 천신들의 몸의 구조는 다 뭐냐고 하면요, 파동이에요. 파동. 이게 파동의 몸을 입고 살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네 개로 이루어진 천계가 있다. 이 파동의 몸은 그 어떤 것으로 보이지 않아요. 이 태극에 살고 계신 분들의 가장 높은 단계의 그 강력한 빛으로 파동의 몸을 파괴하지 못해요. 이해가 가셨죠? 물질계의 가장 강력한 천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떠한 물질의 힘으로도 태극의 하늘에 있는 천신의 빛의 몸을 파괴할 수 없어요. 이와 마찬가지 태극의 그 어떠한 강력한 빛도 무극의 파동의 몸을 파괴할 수 없어요.
무극의 파동의 몸은 존재하면서도 존재하지 않아요. 또한 존재하지 않으면서도 존재해요. 그러면서 어디든지 있으면서 어디든지 없어요. 이 몸이. 그러한 몸이에요. 이게 전지전능하고 무소불위하고 편재하며 어디든지 존재하고 어디든지 또한 존재하지 않으며 또한 모든 것들이며 모든 것이 아닌 그러한 천신들을 말할 때는 바로 파동의 몸을 소유하고 있는 무극의 천신을 가리키는 겁니다. 무극의 천신들도 수명이 있죠. 수명이 있어요. 다만 인간 시간으로 무한대, 무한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수학적, 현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수학적인 숫자로 이 무극에 있는 이 천신들의 파동의 몸의 수명을 측량할 수 없어요. 그 정도로 영생이에요. 영생. 이렇게 몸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기독교 성경에 보면 하늘을 말할 때 3층층의 하늘이 존재한다 이렇게 말을 해요. 1층층의 하늘은 바로 물질의 천계를 가리키는 거고, 2층층의 하늘은 바로 태극의 천계를 가리키는 거고, 3층층의 하늘은 바로 무극의 천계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나 우리나라나 모든 고대의 신전이나 사당이나 사찰을 여러분들이 자세히 보시면 3층 구조로 다 이루어져 있어요. 3단계로 이루어져 있다. 그것이 바로 이 세 개의 하늘을 땅에다가 표현해 놓은 거예요. 그걸 이해하시는 분은 많지 않으시더라고요. 어쨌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어마무시한 이 우주 공간 안에는 천계가 크게 물질 천계가 있고 그 위에 태극 천계가 있고 무극의 천계가 있다. 근데 이 모두 다 육체가 있다. 천신들이. 그리고 그 육체의 수명은 각자가 다르고 또 그 육체의 기능 또한 완전히 다르다. 이 점을 좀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수련을 하고 열심히 수련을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은 우리가 육체를 버리고 영혼 상태로 신이 되어서 이렇게 존재하는 걸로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이것은 음신들의 세계로 우리가 들어갔을 때 이야기입니다. 음신들의 세계로. 즉 우리가 수련에 성공하지 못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수련에 성공하지 못했다는 결정적 증거는 여러분들이 운명을 달리했을 때, 즉 육체의 수명이 끝났을 때 여러분들이 영혼이 물질계의 천계로도 못 들어가고 태극의 천계로도 못 들어가고 무극의 천계로도 못 들어가고 물질계 천계와 인간계 사이에 있는 이 허공의 세계인 음신의 세계로 편입되어진 것을 들어가서 여기에서 신노릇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수련에 100% 실패했다는 걸 말해요. 우리가 수련하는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입니까? 더 뛰어나고 더 오래 장수하고 심지어는 영생하는 그러한 몸을 입고 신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뼈 빠지게 지금 여기에서 세속적인 걸 누리지도 못하고 어떠한 고난이 와도 환난이 와도 다 견디면서 핍박이 오고 비난이 와도 다 인내하면서 그토록 우리가 수련을 하는 거 아닙니까? 신들 다 육체가 있어요. 여러분 그걸 이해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다만 육체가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상상할 수 있는 그 상상의 범위를 넘어선다는 것이 문제지만은 어쨌든 다 육체가 존재하는 자들이에요. 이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어요. 천음태공이었습니다.